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괜찮아 괜찮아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떡해, 미안해.
괜찮아 괜찮아.
잘했어 잘했어.
오빠 괜찮아요.
신체 어차피 그건 별로 차이도 안 났어.
아, 짜증나서 못해. 사회 안에서의 리더는 나쁘지 않은데 게임에서의 우리 하늘이가 리더로서는 좀 역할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리더 교체는 좀 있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있어요. 형, 영재야, 얘기 좀 해. 형이 하고 못 일으키게 나한테 키 하나 주고 민석이나 준호한테 하나 주든.
아니 근데 그렇게 되면 안 돼. 어떻게 보면은 이거 한 게임 져서 좌천당하는 거밖에 안 돼.
아니, 난 내 얘기는 뭐냐면, 내 얘기는 뭐냐면 하늘이를 떨어뜨리고 나는 하늘을 떨어뜨리라는 게 아니야.
인수분해 당해.
그건 아니야. 그건 아닌데 그 게임은 이렇게 됐잖아. 그러면은 결정은 걔가 해결하면 안 되는 거야. 형이나 주변에서 결정을 해갖고 날려보내는 게 맞는 거야. 진짜 이렇게 게임 우리 첫 판도 솔직히 이긴 거 아니야 이거. 이렇게 3대 0이잖아.
질 뻔한 건데.
이거는 형 기세 이대로 가면 안 돼. 형, 나 솔직하게 얘기할게. 나 하늘이랑 자존심 상해도 못하겠어.
그런 것도 있지.
나는 성격이 그래. 난 처음에 리더 하고 싶었어. 근데 근데 지금 자존심 상해서 난 솔직히 배가 못 하겠어.
아니 그러니까 나도 처음부터 네가.
뭐도 못 하겠어. 아니, 나는 형한테 한번 제안이야. 형 바로 나한테 리더 줄 생각 있어. 내가 걸려 그거 아니야. 책임지고 나가려는 거야. 그럼 형 그거 줄게.
하자마자 바로 바뀌고. 그럼 나는 뭐야? 애들이 봤을 때 바로 그냥 내가 떨어지는 게 맞단 말이야.
그렇게 그러면 그렇게 하늘이 반란기 주고 나 하나 줘.
오케이, 오케이.
나는 할 일 없어. 하늘아.
네?
오빠도 오늘 너무 져서 기분 나쁘고 너도 뭐 똑같을 거야.
네, 네.
그리고 인간적으로 나는 지는 게 너무 싫어.
네.
그러면 이거야. 형이 리더를 바꿀 거야. 여기서 네가 나는 결정을 하는 입장은 더 힘든 거야.
네.
나는 그걸 널 내려놓게 해주는 것도 맞는 거야.
네,
뭐 네가 키를 하나 받든 안 받든 형하고 네가 둘의 대화를 해.
네. 네네네. 일어나도 제 서바이벌에는 아직까지 지장이 없을 것 같아서 그래도 괜찮다라는 바고요. 저 한 명씩 얘기 좀 할게요.
그래.
네, 네.
면담의 의미가 없어.
면담이요?
그 전에 바꿀 거야.
아, 이제 좀 격동이 생길 것 같아서 좀 좋아요. 그리고 이제 정치적인 얘기하는 게 활발해졌더라고요. 마음이 편해서 좋아졌어요.
누구 탈락시키거든?
글쎄, 진짜 신체 쪽은 지금 솔직히 못한 게 없어.
아, 신체 쪽은 아무도. 그러니까 우리 두 명, 거기 두 명, 알파고 중에 한 명이는 거야.
탈락하면 두 명. 그러니까 너는 그러면 바샤를 지금 하면 칠 거야?
응? 저쪽 치면 나 칠 거야.
왜? 이유가 뭐야?
저쪽 치면은 솔직히 언니는 중요하잖아. 맨 마지막에 중요한 한 명밖에 필요 없어.
응.
저쪽은 신체.
중이라고? 그건 맞아. 그건 맞는데.
오빠, 100%이 언니가 끝까지 가잖아? 오빠는 끝까지 안 가.
동생들아, 오늘 광재형 우리 칠 거야. 이따가 칠 거야. 어떻게 이해를 해주면 하늘이를 보내려는 게 아니야. 내가 보는 리더로는 좀 약해. 광재형을 일단은 내가 치고 나가자고 우리가.